음, 됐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어,
먹브라더스 삼형제 중 첫째입니다.
둘째입니다.
막내 셋째입니다.
네, 오늘은 돼지 김치찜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오늘도 동생들과 함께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다 먹겠나 이거.
오, 고기 안 잘랐네.
<laughs> 많네 양이.
양 많다.
다 먹시면 뭐한다 이거.
아, 고기 양이 많네.
<laughs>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좀 양이 좀 되네.
아, 몇 시간 했노?
자를까?
뭐 1시간 넘게 푹, 1시간 반은 아니고 1시간 조금 넘었어.
1시간 반수만 했나? 오, 어,
이거 때문에 좀 많이 얻어졌다.
잠 하면서 자기 앞에 가면서 자르자. 자기 앞에.
그래. 니거 니가 잘라 먹으면 돼.
이제 자를까?
이거 올려놓고.
그, 그릇, 돼지비. 응.
밥 들었다.
밥 해놓은 거, 밥. 어.
아이고, 이거 머리만 이게 좀 남기가면,
대가리만. 이게 요번에 김장했는 거네.
김장했는 거.
어, 막내 고기 하나 딱 해가 막 싸 입에 넣어보라.
돌돌 감아가지고.
딱. 어, 나 기억나. 니큰 고기 안 좋아하나?
됐다. 먹으면서 하자, 먹으면서.
아유,
한번 가져, 한번 먹어봐.
가위.
아, 허리 좀 쏟기만 담이 딱 걸리보네.
아이고, 하나.
<laughs> 야.
이 스케이트 많이 타다면서. <clears throat> 나이가?
아, 요번에 울진 가가지고 그 왕피천 공원에 울진군에서 잘 해놨대.
응.
동물도 있고, 왕피천, 그 왕피천 케이블카 유명하거든.
왕피천? 왕피천, 아. 응.
쪽에 울진 과학관, 뭐 안전체험관, 애들 데리고 가기 좋아.
울진? 어.
그거 가지고 스케이트장도 있대.
어, 탔구나.
처음 타봤지. 그냥 타봤나?
너 스케이트 타봤지?
스케이트 다 봤지 뭐.
최근에 어른 돼가지고
스키 처음 타나?
스케이트 처음 타봤지.
아, 처음 타나. 아, 우리는 애들 클 때 뭐 저 대구도 많아. 뭐 저 이랜드 가도 있고.
이랜드, 이월드.
아, 이월드가.
이랜드는 옷 뿌린다, 이가.
아, 그 이랜드에서 그 인수해가지고 이월드잖아.
이랜드.
헷갈렸네. 거기도 있고 뭐 저 신천대로에 그 있대.
응. 이랜드, 어.
안 먹어보자. 들어.
그나는
자,
자, 들어보고.
자, 잘 먹습니다.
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이고.
잘 먹겠습니다. 이게 도도도 감아야 되네.
응, 어. 거기가 다 녹아보네.
어우, 어제 술 많이 먹었는데 해장이 딱 되네.
어디야?
응?
저 집에서?
어제 집에서 먹었다. 나는 스케이트가 처음 타보니까 굉장히 좀 쫄았지.
아.
보니까 사람들 걷지도 못하고 이런 상황이 발생하던데 타보니 또 별로 안 어렵대?
어렵다.
나는 타보니 그냥 바로 그냥 뭐 계속 돌았다. 그냥 한 50바퀴 돌았는데.
<laughs> 처음 타는데?
우리 어릴 때,
응?
처음 타는데?
응.
와.
그 와이프가 내보고 스케이트 신동이라고.
어. 신호 맞네.
<laughs>
<laughs>
아니 우리 옛날에 아파트 이사 왔을 때 로라스케이트 많이 탔잖아. 그때 유행 많이 했잖아.
응.
롤러스케이트 좀 탈주하니까 그게 몸에 배겨서 그러는가?
그렇지.
그래, 그 로라 탈 줄 아마.
어릴 때 롤러 타는 그 습관이 돼가지고.
그래 나도 로라 타다 이제 그 스케이트 성인 돼가 타도 쉽게 잘 타지더라.
아니.
처음인데 왜 이리 쉽지 싶은가 있잖아 이게.
서에서 시험 할까, 시합. 어.
시합하면 <laughs> 시합에 재밌겠다.
<laughs> 재밌겠는데. 어. 어.
달리기는 쉬운데 제동이 좀 힘들어.
나 코너가 이제. 그렇지. 야, 그게.
코너하는 거 보면 쇼트트랙 선수들 보면 발 안으로 막 딱 넣더라 얘가. 그거 따라 해봤지. 그건 좀 어렵고 그냥 약간만 들어가지고 하는 게 되게 힘들더라고. 그냥 하니까 좀 잘 타지니까 흥미가 붙대. 그런 거 보니까 애들 어릴 때 좀 다양하게 시켜봐야 돼.
음.
자기 해보고 어우 재밌네 싶으면 이제 그쪽으로 또 발전할 수 있는 거지.
아니, 너 애들은 저 로라는 안 배웠잖아. 스케이트가 처음이잖아.
그렇지. 로라 타는 시절 요새 시기도 아니고 로라 잘 안 타잖아 우리 어릴 때 하고.
인라인이가? 하여튼 뭐 비슷한 타긴 타잖아.
아직 어리니까
뭐 하는 게 없네. 스케이트, 스키, 뭐, 수영.
길게 못 가지 뭐.
돈 주고 배운 게 없네. 다 뭐 똑같게 보네.
재밌지 또 가면.
수영도 올림픽 보고 배 아프고. 재능이 있나요?
그래도 운동 좀 했으면, 좋았는데
운동신경이 있네.
응.
힘들어가.
씨름도 잘했잖아.
씨름 잘했지.
반에서 1등 했다, 아이가?
1등은 뭐하고.
1등 아이가? 응.
그때 몇 달 전에 방송에서 얘기했는데 내보다 키 작은데 정말 힘세나 있다고.
어. 응.
그 친구 때문에 1등은 뭐 했어. 그럼 그냥 종기 다 나왔나?
그거 뭐, 댓글에 저 시청자분들이 걱정 많이 주셔가지고.
뭐 됐고. 깔끔하게 나왔나?
나왔지.
아, 그래도 시청자분들 감사인사 한번 들리라.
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
걱정이 많으시더라니까.
아, 걱정 많이 하시더라.
뭐 <laughs> 깔끔하게 나왔는가 보여드리라.
종기 얘기 하지 마라 하면서 있더라. 하지 마라 하면서.
다 나나 그래.
<laughs> 걱정이 많아가.
보이면 방송하고 애가 방송하고.
<laughs> 야, 19금 딱 달고. <laughs>
완전 대형 사고다.
야, 그래도 댓글에 뭐 윤종기 분 아시는 분 있다면서 그래 또 댓글 남겨놓으셨대.
아, 아 맞나. 이름이 종기가 많다니까.
이름이 이쁘다, 종기.
종기 있다니까.
많겠다.
내 친구도 종기 있다니까.
그래도
이름이 이쁜 건 아니지. <laughs> 이쁘다고.
댓글에 보니까 친구분 중에 윤종기 씨라고 있다 그러더라고. 이쁘잖아, 윤종기.
있다니까.
이쁜 이름. 아, 좀 목이 좀 답답한데.
어?
까먹고 있었지.
그럼 뭐 하나 모여야 되나?
응.
더 가네. 나도 그렇네. 이거 오늘 뭐, 안 먹을까? <clears throat> 옛날 막걸리네. 이거는 좀 고급스러운데?
나 요거는 이제 앞전에 텀텀이 분하고 또 누구더라?
응. 응.
백두대간 자연인이라는
어. 응.
우리 구독자님께서
와, 색깔도 좋다.
한약같다.
어. 하나 진짜 색깔 왜 일로. 미숫가루 같기도 하고.
아, 그래 뭐 이게 두 분께서 추천해 주셨는데 나는 옛날에 한번 먹어봤어.
응. 오, 맞나?
먹어보면
와, 맛 좋겠다.
색깔도 라떼.
진짜 옛날 느낌 나는데 먹어봐.
옛날 느낌?
그 옛날에 우리 외할머니 집 가면 그 메주 다 놨잖아. 그 꼬롬한 그 메주 같은 그런 냄새 좀 나는 것 같고.
꼬로마? <laughs>
그 표현을 왜 드노? 좀 꼬롬한.
뭔가 그런 게 있네. 무슨 맛이라 해야 되나, 이거? 꼬로만 맛은 좀 그렇고. <laughs> 꼬로만 맛.
고향의 맛이라 하면 되겠다. 옛날에 우리 시골에 외할머니 집 가면 방 안에 메주 익힌다고 쭉 달아놨잖아.
아, 그래.
그 방 안에서 그 막걸리 먹는 그런 느낌이야.
메주 같은 그런 맛도 나고 그렇네.
약간 뭐 나는 좀 약간 단술 좀 진한 느낌 나고.
약단술?
약단술 이런 색깔 있잖아. 괜찮네.
괜찮더라 그래.
괜찮네.
국순당이네.
근데 가격이 좀 하더라. 요도 3,000원.
어휴.
우리 구독자님께서 이제 비싼 것만 추천을 많이 하시더라고. 그래서 최근에 추천을 많이 주셔가지고 맛있는 막걸리를 많이 먹어봤어. 많이 먹었어 그래.
구할 수만 있으면 뭐 여러 가지 뭐 보는데.
그래 지금 내 카운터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추천하신 게 한 20개 정도 남았어. 아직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하나하나씩 구하고 있긴 있다 그래.
진짜 그냥 말 그대로 옛날 막걸리다. 옛날 막걸리. 옛날. 정제되지 않은 그런 맛 있잖아. 옛날 시골 맛.
그렇지.
그 이름 그대로 옛날 막걸리 맞네. 예. 나 맛있다.
아, 술 남아있네.
진짜 특이한 맛이다 이게.
나도 한번 보자.
옛날 막걸리 고 국순당.
아, 막걸리 본래 맛을 보고 난 1960년대 전통 쌀 막걸리 그러네.
우리가 막걸리 본래 맛은 모르잖아.
그렇지. 아, 이게 옛날 본래 맛인갑다 이게.
원래 이런 맛인갑다.
근데 정말 먹어보면 옛날 느낌 나. 맛 그 자체가 그냥 옛날이라는 느낌 난다.
이쁘다. 이것도 아스파탐이 없다고 되겠다. 그래가 단맛이 덜한갑다.
진짜 할머니 집 가가지고 저 꼬롬한 냄새 나는 그 방에서 <laughs> 아랫목에서 저 담근 그런 느낌이네.
꼬리꼬리한 냄새.
어, 꼬리꼬리.
그 메주 냄새가.
메주 아이가? 메주 그런 냄새 나잖아. 꼬리꼬리한 거. 발효되는 냄새 있잖아.
바로 뒤에 그 꼬리꼬리한 냄새.
음.
나는 휘발유 냄새 좋아하는데.
꼬리꼬리한 맛.
<laughs>
안 좋아하나?
아, 어릴 때 우리 휘발유란다. 트럭에 매연 냄새가 정말 좋던데.
나 지금 전기차하고 뭐 디젤차 두 대 있는데 휘발유를 넣어보면 냄새가 막 쫙 지나가거든. 휘발유 차 탈 때 참 좋았는데 <laughs> 기름 넣을 때 냄새 지나갈 때.
그 냄새가 좋다 해야 되나?
난 좋더라.
좋다고.
친구 차 기름 넣을 때는 창문 싹 연다. 뒤에 타고 있으면 냄새 맡으려고.
<laughs> 주유소 알바해라.
<laughs>
좋네.
아니, 우리 어릴 때 그래. 트럭에서 나오는 매연 냄새 좋아가 않겠나?
좋아했나? 트럭 냄새는
트럭에 검은 연기 쭉 나오잖아. 그 냄새 난다고 이래 맡고 있는데 냄새 괜찮다고.
모기차 냄새.
모기자 말고 트럭에 보면 이제 시동 이제 디젤차 시동 딱 키면은 들들들들 하면서 검은 연기 푹 나오잖아.
아,
나는 모르겠다.
어릴 때 우리가 뭐 알겠나. 그 냄새가 그래 참 좋더라고 어릴 때는. 그 도시 느낌 나고.
나쁘진 않다 냄새가 어때?
시골에서 그래 그런 냄새 맡다가 맡았기는 냄새 좋겠지 뭐.
나쁘진 않은데 분명히
어.
요새는 아니잖아.
분명히 해롭다는 걸 아니까.
요새는 아니지. 요새는 아닌데 어릴 때 거의 몇 살 나이 얼마 안 됐을 때 뭐 여섯 일곱 뭐 열 할 때.
옛날 모기차 냄새도 좋아가 따라다녔잖아.
아니 아니다.
앞도 안 보이지만 물론 냄새도 안 괜찮나?
따라가면 뭐 준다 했노?
뭐 주나?
아, 주는 게 아니고 저 뭐 구름다리 간다 하고 뭐 하늘 간다 하고.
뭐 먹다 가면은?
어, 목사 따라가면 뭐 말 많았다.
예.
고령 살 때도 많이 따라갔는데 마지막에 이제 언덕 위에까지, 언덕 위에 마지막이더라고. 야, 그 끝까지 따라가 봤다 정말.
요새도 모기차 있대.
있지.
돌아다니더라.
돌 안 맞나 돌? 돌.
돌? 돌이 무슨 말이고?
너 돌 막 던지잖아. 모기차 지나면.
진짜.
아무도 안 믿게 아들 뭔 자랑 던져 막 돌 막 던진다니까.
아, <laughs> 뭐,
응.
안 보이니까.
응.
야, 옛날에 생각난다. 옛날에 우리 아파트 1층 살았잖아.
응.
1층 살았는데 1층에 살다 보니까 바퀴벌레도 있더라고.
있었나?
바퀴벌레도 있고 개미도 있고. 저 모기향이 우리 집 오면 바퀴벌레를 다 죽일 수도 않겠나 그런 생각에 연기 막 나는 거, 그 연기를 집으로 뭐 들르라고 창문하고 방문하고 다 열어놨지.
어. 음. 머리 좋다.
끝내는 혼나고.
머리 좋네.
어?
<laughs>
<laughs>
아파트도 하단에 많아가지고 모기차 돌아다녔어. 모기차가 아니고 들고 방영하는 거.
음. 음.
야, 아파트 우리 1층이라가 그 저 명절 되고 하면 그때는 재활용이란다. 저 종량제 봉투가 아니고 그냥 막 버렸잖아. 버리면 문이 안 열려. 쓰레기 그 함이 위에서 꽉 차가지고.
그때 주위에서 막 떠있잖아 그냥.
음.
1층이니까.
쓰레기 버리는 거 있잖아요. 여기가 저 15층인가?
응.
막 우리 1층에 우리 다양돌 쪽에서 막 쿵쿵 하잖아.
어, 그렇지.
그 방송에서 오후 뭐 8시인가 그 후로는 던지지 말라고 방송까지 망했다.
어. 야, 지금 생각하면 진짜 어이없다. <laughs>
지금 방송 얘기했는데 진짜 자가니야 말대로 내가 이번에 처음으로 다부 터널을 지나가 봤어.
어.
수십 번 지나갔겠지. 내가 인식하고 지나가는 게 오늘 처음이었어. 다부 터널 듣고 차가 밀려.
밀리지? 응.
나 이제 명절이니까 밀린다 생각하고. 근데 그 사이 가는데 어느 정도 전광판에 딱 뜨는데 다부 터널 뭐 혼잡 정체 적혀가지고 그냥 사진 찍어 보내줬잖아.
응. 응.
안에 들어가 쑥 지나가는데 딱 끝나니까 딱 풀리부대.
아무것도 없지?
그거 없는데 그냥 밀린대 그냥.
<laughs> 신기하다니까 그게.
그거 듣고 좀 섬뜩하고.
섬뜩하겠네.
응.
미스터리야.
음.
근데 지나가 보니까 뭐 특이한 건 없더라. 그냥 일반 터널이고.
그 사고 난 사람 중에 귀신 봤다 간 사람 많네.
어. 아, 맞아.
유튜브에 오더라.
아, 낮에도.
응. 낮에도 뭐 안에 어두우니까 안에. 그래.
음.
그래가 도롱사 쪽에서 그 어두워가지고 하는가 싶어가지고 불도 막 하나 해놨거든.
음.
그래도 사고 나대.
아. 그러니까 의문이 들어 그래. <clears throat> 차가 왜 밀리는지, 왜 정차되는지.
어.
지나가니까 싹 그냥 다 다시 100km 바로 시작되고.
이유도 없이. 응.
그래가지고 그가 중앙고속도로 칠곡군 쪽에
응. 그렇지. 당연히.
상행선이지.
응.
응. 내려올 때도 글로 내려왔는데 또 맞은편에 보니까 상행선인데 또 밀려있대고 구간만.
어. <laughs> 앞에 사고 난 건 아닌데.
야, 재밌대고 희한하대고.
우리 애들 보고도 그 얘기 줬거든. 어디 갈 때마다 그러고 지나가자고 지나가자고. <laughs>
아니, 대개 터널 지나면 참 밀리지 않나?
안 밀지?
안 밀리나?
특이하게 밀린 건 잘 없다 터널이라가. 몰라, 오래된 터널에 뭐 조명이 갑자기 어두워지면은 갑자기 뭐 어떤 뭐 동체가 좀 적응을 못해가 빨리 어두워지고만 잘 안 보이잖아.
응.
그런 거 말고는 요새는 다 환하게 해놨잖아, 환하게.
응.
야, 김치하고 밥하고 딱 싸니까 딱이네 맛이.
밥이랑? 응. 고기도 싸봐, 고기.
그걸 고기하고 <clears throat> 김치하고.
요번에 날이 추워가지고 동파 수도 너무 많던데.
오늘 많이 추운데, 그냥 <clears throat> 옷을 얇게 입어가.
네? 안에 두껍게 입었어.
너무 못 낸다고.
뭔 냄새?
<laughs> 오늘 내 많이 추작해가지고.
아니 맨날 같은 옷 입고 놀라 할게네. 그것도 그렇고.
맨날 틀린데 뭐.
그러니까 나 틀린데. 옷 저자리 했는데.
코디가 새끼네.
이번 주간 <laughs> 거지.
코디. 잘 빌려온다.
이번 주 정말 추웠잖아.
어.
대구도 한 영하 10 몇 도가 떨어져 14도까지.
14도, 15도까지 떨어져.
아직 14도 떨어지지.
나도 강원도 원래 여행 갈라 하다가 강원도 영하 20도 보고 어휴 안 되겠다 싶더니 그래 울진에서 섰지 그냥.
어. 이 정도면 경유 안 하나?
안 오더라. 얼지는 않은데 뭐 노는 데는 상관없었는데 일단 그렇게 놀다 왔지.
야, 이번 주가 거의 역대급이 쉽다. 정말 춥더라.
대구에서 영하 10몇 도는 참 보기 드문데 물론 하루 정도는 10도 정도 되긴 되는데 이번에는 뭐 좀 장기간 쪽으로.
야, 우리 이쪽은 눈이 안 오는 게 정말 당이라 생각해야 되겠지. 눈이 안 오네.
근데 대구 누나도 낮에 잘 녹는다.
응. 빨리 올게요.
엄지 아니면은 되게 잘 녹더라.
야, 그래도 그 눈 왔는 그 뭐 한 몇 시간 동안은 완전 마비잖아.
제설 잘 안 되면 그렇지.
그것도 그렇고 저 뭐 저 큰 도로야 뭐 금방 녹는데 쪼매난 도로란지 뭐 그 저 적은 도로는 오래 가더라. 엉덩방아도 많이 찍고.
대구 뭐 좋다. 비도 많이 안 오고, 눈도 많이 안 오고.
여름에 덥고
<laughs> 대프리카.
참 사계절이 좋은 게 추운 게 지겹다 싶으면 따뜻해지고 더운 게 막 슬쩍 나면 또 시원해지고 그런 게 재미있네.
아, 근데 추운 너무 추운 거 싫어. 아우.
겨울이 되면 여름이 그립고 여름이 되면 겨울이 그립고.
겨울에 좋은 점은 옛날부터 어릴 때부터 막 집 밖에서 빡 뜨고 있다가 집안에 들어가 따뜻한 이불 들어갔을 때 그 기분, 몸에 싹 없는 그 기분 때문에
어. 아. 난 더워도 여름이 낫더라. 아.
겨울도 좋아하고 여름에 이제 해수욕하고 수영하고 수영하는 게 좋아가지고 좋아하고.
야, 정말 맛이 꼬롬하다.
계속 땡기는 맛은 아니네.
<laughs> 난 괜찮은데.
좋나?
괜찮다.
어떤데? 다음에 사 먹겠나 안 사 먹겠나?
단가 있을 게 생각해봐야지.
다음에 사 먹으면 뭐 선뜻 손이 가진 않겠다.
그래도 이 단가가 좀 세다.
따라.
그거만 아니면 괜찮은데.
막걸리 보통 다 뭐 1,000원대 아이가 1,000원 중반, 1,000원 후반, 뭐 초반도 있지만은.
아, 우리 시청자분께서 너무 비싼 것만 추천해 주셔가지고.
어.
그래도 저렴한 걸 좀 하려 그랬는데 비싼 게 많네. 근데 또 비싸니까 또 비싼 값을 하네.
큰형이 괜히 가는 겁니다. 3,000원 뭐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닌데. <laughs>
비싸 비싸. <laughs> 뭐 어떻게 잘 먹었나?
아, 오늘 뭐 얼큰하다. 얼큰하고 뭐 매콤하고
아, 그나마.
좋네. 고기가 맛있네.
고기 맛에 김치 맛에 밥하고 딱 조화롭네.
그래, 오늘 뭐 이어서 마무리하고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자. 네, 오늘도 동생들과 함께 돼지 김치찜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날씨가 정말 춥습니다. 건강에 유의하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먹브라더스 삼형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